번 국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라인 라인 해야겠다. 형 아나 아나나 모이라 해.
나 메이 할 건데?
왜 할 거야?
한 방이면 충분해.
자리야 있어요. 형. 형 힐러 할 수 있으면 힐러해. 저기 힐러 유저가 없어. 한 명 한 명밖에 없어. 남은 사람이.
어, 힐러 제가 갈게요.
아니 뭐 일단 하고 싶으신 걸 고르시면은
이건 또 헤드셋이 없고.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빡시겠는데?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힐러 두 명 됐는데?
해보자. 형 딜 잘 넣어야 돼.
브리기테 하나? 메르시 갈까?
그러니까 메르시 젠야타가 제일 좋긴 한데 그냥 뭐 힐러 해주신 것만 해도 좀. 디바를 하신다고?
브리기테 있어갖고 자리아가 날 것 같은데.
사, 삼, 이, 일.
잘 잘하시 그게 더 잘할 자신 있으신 것 같으니까.
공격을 시작합니다.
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한조 있다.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요.
한조 이 층에 있어 왼쪽. 전에 맥자리야 맥자리야. 이 층 왼쪽에 뭐 하나 있고 아나 있는 것 같아.
아나 개피.
아나 개피라는데 디바님 가줄 수 있나?
루시오 얼리 다이.
라인 떨어진다.
라인 얼어.
나이스.
아, 이제 뭐, 못 잡았다. 잡았나?
아나 잡아야 되는데? 잡았나?
야, 이 층에 맥 있어. 디바님 가, 아, 디바 디바님 저 케어해줘요. 이 층.
디바 케어 중.
음. 한조 있고. 저 한조 잡아. 개피야 저거.
앞에 치명상 누구야?
어우.
아이고.
아, 진짜 메이를 왜 한 거야?
아, 괜찮아. 그냥 밀었으니까. 어, 한조공 뺐다.
<laughs>
한조공 뺐어.
그래. 야, 내가 갑자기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 거 안 보였어? 안 보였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보였냐고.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네, 한조 잡아볼게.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중.
아, 나 방벽 없어. 방벽 채워야 돼. 미안해. 이 층에 맥크리 있어요, 디바님. 가봐 한번.
아리야 잡자.
디바니 뽕 줄게.
나 궁 있어. 궁 쓸까?
어, 써, 써, 써.
그냥 막 끝나고.
아, 이거 호응해.
아,
애들 이 층에 많다. 나 힐 밴이야, 라인.
이 층에 자리야.
내가 앞으로 와봐요. 나 궁 쓸게, 라인.
계속 치료해.
어? 이걸 죽는다고?
뭐 하는 거야.
에, 아나 혼자, 아나 혼자.
갈 시간이야.
누가 하나 재웠어.
넌 내가 지킨다.
아, 미안해. 나 못 잡았다. 저 자, 루시오 개피예요. 왼, 오른쪽 이 층에 맥크리.
한조 개피.
아, 라인 배달, 라인 배달. 라인 배달인데?
아, 맥크리. 맥크리 이 층에 맥크리 중.
아, 우리 이거 <laughs> 윈디 해야겠다. 아, 저 못 잡아요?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한조 컷.
나이스.
아, 이거 빨리 가야 돼.
화물을 계속 움직여야 해.
나 힐 좀 채우고.
한 명 죽었을 때 빨리 가야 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큰일 났는데, 이거. 이거 너무 우리 따로 있어. 모여봐.
싹다 힐 밴.
밀려올 거야.
싹살벤, 아, 홍, 홍을 못 잡네.
이제 괜찮을 거야.
아, 뭐야.
쟤네 궁 다 빠졌다.
아, 사람 못 재웠어.
쟤네 궁 다 빠졌어.
늦게 재웠어.
이거 윈디 하자, 그냥.
넌 강해졌다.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저 스피커 왜 이래. 디바님 뛰면 같이 와주세요. 디바님 어디 계시? 우리 디바 어디 있어?
넌 내가 지킨다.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가라. 계속 치료해.
궁 또 빠졌고. 자, 궁 쓸게.
아, 빨리 써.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안아볼게. 안아보는 중. 라인, 라인, 라인.
다시 교전에 돌입.
라인 잡자, 라인. 자리야, 그 다음 자리야.
엄살 부리지 마.
어디야?
화물 밀어, 화물 왜 안 밀어?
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
내 스피커 왜 이러냐?
쟤네 안 비빌려나 마지막에?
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라인 라인 올려.
라인 라인 없다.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자기 방법 빠졌어.
자리야 올려.
자리야 보자.
자리야 올렸고.
잠이 오지?
뭐야?
뒤트레.
얘는 나한테 맡겨.
아유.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계속 지키세요.
자리야 개피.
싹다 heal ban.
아 자리야 배달. 어여 어여.
Nice 자포. 윈스턴이 거기 heal 안돼.
어 나 잔다. 죽였다 이거. 어 thank you.
라인 올려. 아나 올려.
넌 강해졌다. 돌격해!
화물 계속 밀어줘. 아 화물 저기 있네.
내 마음 정확히 명중.
뭐야 이거.
루시 올려.
라인 레벨 라인 레벨.
자리에 재웠어.
자리야 깼고 자리야 올리고.
아 자리야부터 보자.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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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아 탱 탱 탱 녹여 탱.
석양 막았고.
어 센서 보소. 공을 왜 쓴 거야?
애들 다 꺼졌잖아. 그래가지고
디바님 케어 중. 아 누웠다.
어 좋됐다 이거. 미안해.
잡아 그거. 아 얼었어야 되는데.
까비. 쟤네 자리야 궁 있겠다 이제.
화물을 계속 움직여야 해.
아이고.
라인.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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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의미 없다. 저걸 막혔다.
어 라, 망치 막았다. 뺄게요.
막았는데 뭐.
빼자. 이거 막, 막판 가자.
괜찮아.
막판. 막판 가면 이길 것 같은데 우리 궁 많아서.
그 정도는 안 돼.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살짝 눈이나 붙여.
어 배웠는데 저거?
나 불붙었어.
방벽 못 배웠나요?
다 비켜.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트랙.
내려 내려. 나 이거 그만 죽어야 돼.
좀 아플 거야.
모든 게 물거품이 돼요.
치료제 투여했다.
아, 디완이 뒤에 봐봐. 그, 왜 저래? 왜, 왜 자꾸 죽는 거야?
가벼운 부상이다.
아, 아나님. 뽕 주세요, 저한테.
윈스턴이 뽕 줄까?
어, 땡 줘.
아, 나, 나 윈, 나 라인.
빨리. 어딨어? 나 줘야 돼. 아, 돌아가셨구나.
아, 나 라인한테 죽었어.
야, 비빈다, 일단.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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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이스 윈스턴. 파멸 조심.
나 궁 있어.
아, 해야 되나?
다시 한번 싸워.
화면에 붙여줘요. 우리 이제 디바 공도 써도 돼. 디바 공은 깨지기 전까지 쓰지 마요. 어, 나 잔다, 씨발. 죽겠다.
어, 죽었다.
아, 힐 밴 많아.
아, 내가 이걸 죽었어?
나 아나 보러 갈게. 아, 뭐야. 네. 아, 메이 공 써, 그냥 지금.
제발 비벼. 제발 비벼.
아, 죽었구나.
제발 비벼. 제발 비벼줘.
예.
아이고. 잘 막아봐요.
예. 왜 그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직 내가
응원해, 응원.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힐러 유저시구나.
우리 트레가 있었어?
계셨어라고 해, 야. 그, 말을 왜. 라자자, 라자. 디바를 더 잘하시나? 어, 한조, 한조 하시나?
일로 뭐 할까?
어, 나는 야타를 추천할게.
쟤한테 잘 못하는데?
응?
쟤한테 잘 못하는데?
잘하는 거 해. 모이라 할래, 그럼?
아, 이거 투, 투일 가야 되죠? 그, 지금 나머지 세 분이 딜이라서.
됐네. 뭐 해야 되냐? 그냥 라인 할게. 그래도 라인 있는 게 편하니까.
메르시 갈게요.
됐네. 아니, 이거 좆됐어, 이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laughs>
적의 공격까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차라리 바스티온이에요. 토르비욘 할 거면.
왜 한조 하는 거야? 왜 한조해? 자리야도.
아, 근데 한조 좋으니까 그래도 한조는 좋으니까.
제가 왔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불안한데 이거.
오, 사, 삼, 이, 일.
이거 선생님 케어하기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야, 오른쪽에 트레 돈다잉. 벌써 죽는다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야, 오, 오른쪽 아래에 호그 있어요? 내려가서 싸워야겠네.
강화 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내려갈게 나 이제.
나한테 왜 칼 하고 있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오른쪽 이 층에 뭐 있는데 저 도와줄 수 있나?
엄호해주세요.
망했는데 이거.
아, 한조이 들어오면 어떡해.
아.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한조이 살릴게.
야, 뒤에 트레 좀 어떻게 해봐. 가줄 수 있는 사람 없나?
너나 너.
왜 갑자기 멘탈이 갑자기 다 깨졌어?
현대의학의 힘이란.
야, 방어구라도 먹자. 오, 트레 잡았어, 트레 잡았어.
공격력 증폭.
아니 왜 가, 자꾸 맥크리한테 가서 왜, 왜 죽는 거야? 왜? 지켜, 지켜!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오른쪽에 자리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좋겠다.
도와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망치 쓸 테니까 호응해줘요.
영웅, 죽지 않아요.
음. 오.
아, 진짜 좋겠는데 이거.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딜러가 딜러가 딜러를 할 마음이 없네. 나 딜러 할래.
아, 예, 이러면은 우리 구마 구마님이 얼마나 슬퍼하시겠어.
어디가 아프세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이고, 그만. 아, 형, 내 뒤로 와.
어디가 아프세요?
딜러를, 오야, 봐봐. 화났잖아, 왜. 이거 좀 앞으로 땡기. 아이고. 우리 힐러 없다잉. 아, 뺀, 뒤로 뺀다잉. 형, 뒤로 빼. 뒤에서 딜해, 형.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저 잡아.
아, 저기 이 층에 뭐 있나?
야, 이 층에 형. 야, 잡자 이거. 맥크리라도 잡자 이거. 저 힐 돼요? 아, 돌아가셨네? 됐다 이거. 나 heal pack 먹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오른쪽 뒤에.
나 이거 그냥 아, 라인 있어야 되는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아, 화물.
제가 함께합니다.
도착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받고 있어요.
아, 공을 못 채워. 아, 어떡해.
치유의 물결, 가동.
이거 졌어?
고마워.
야, 우리 힐러 지켜. 어? 뭐야 이거? 이거를? 이걸 토르비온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이 층, 이 층 가봐.
솔저 개피.
이 층. 아, 토르비욘 뭐야?
이번에 발키리 있어요.
발키리 연계할 게 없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레드형.
아, 연, 연계 말고 그냥 난 예, 예.
생존으로 쓰세요. 네, 죽을 것 같으면 쓰세요, 그냥. 아, 뭐야, 포탑 지켜, 이거, 씨. 파츠는 못 보가겠네, 토르비욘.
말끔히 치료해드리.
라인님 너무 나가지 말고 포탑 포탑 포탑.
오케이.
우리 그 방밖에 없어.
왼쪽 이 층 혹시 오는 거 좀 있나 봐줘.
앞에 치명상 누구였지?
오른쪽으로 둔피 오는 거 같아. 오른쪽 이 층으로.
치유의 물결, 가동.
앞에 앞에 트레님 너무 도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석양. 어, 나이스 석양.
어디서 쏜 거야?
루시우로 바꿔갈게.
아니야, 안 바꿔도 돼.
안 먹, 안 먹었어요?
네, 안 바꿔도 돼, 안 바꿔도 돼. 오른쪽 이 층에 맥크리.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이걸 못 잡아?
제가 돌봐드리죠.
야, 토르비욘 지켜. 야, 그 뒤에 이따 맥크리한테 죽는다, 저거. 뿅뿅. 아, 루시한테 중에 쪽팔리게.
의사가 필요한가요? 적이 절 공격해요.
야, 망치 있어요? 됐다, 이거.
제가 곁에 있어요.
아, 하나, 하나만 잡을게. 뭐야. 아, 미안해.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아, 에반데.